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. 하나님, 나 돈 많이 벌어가지고, 하나님, 내가 재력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만민이 나를 따라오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이렇게도 쓰십니다. 그런데 우리는 이것만 바라보고 있어요. 하나님께서 쓰시는 더 강력한 방법은 고통의 기억을 희락의 절기로 바꿔서 평온함 가운데 하나님이 거기 있구나 라는 것을 드러내는 방식. 우리는 이 쓰임 받음은 외면하고 있어요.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서 영광 받으시는 방식과 고통 가운데 영광 받으시는 방식, 이 두 개는 하나입니다. 이것만 쫓는 사람은, 절대로 이걸 외면하는 사람은 하나님 열방을 향한 축복의 통로로 쓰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에서 어떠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열방을 향한 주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작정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여러분들이 삶의 비참한 가운데서 주님을 높이고 평강과 진리의 반응이 나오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